PUBG 프로 선수 소양 교육을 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고요. 저희가 몰랐던 부분들도 알게 되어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클라우드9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소양 교육을 처음 참가하게 되었는데 우선 좀 몰랐던 것들도 많이 알게 되고 앞으로 e스포츠를 하면서 선수 생활을 할 때 어떻게 생활을 해야 할지 많이 알게 되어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일단은 게임하면서 욕하지 말자. 이거 하나면 된 것 같습니다.
이제 프로 선수가 되고 처음으로 이제 소양 교육을 받았는데 이제 조금 더 이제 프로 선수에 대한 행동에 대한 경각심이나 이제 마인드 같은 걸 한번 더 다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
오늘 PUBG 프로 선수들 소양교육 첫 번째 교육인데 좀 더 프로 의식을 갖고 저희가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느꼈습니다. 네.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뭐 PUBG 회사분들한테도 감사함을 느끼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PUBG 소양교육을 처음 받아봤는데 예전에 소양교육을 받았었는데 오랜만에 받으니까 되게 뜻깊었고 저희가 몰랐던 사실들을 다 잘 알려주셔서 되게 의미가 있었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 팀에서 4명이 다 이제 프로 생활을 처음 하는데 그런 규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돼서 좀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어 갖고 조금 더 행동 하나하나에 다들 좀 더 조심할 수 있던 그런 정보를 얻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은 내용이었고, 뭔가 이제 저희가 저희 자신을 한 번씩 다시 되돌아보게 되고 그다음에 조금 더 발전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던 그런 내용을 좀 전달받았던 것 같아요.
교육을 들으면서 제일 생각났던 게 승부조작, e스포츠 승부조작은 진짜 없어졌으면 좋겠고 <laughs> 배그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 들었습니다.
오늘 강의를 통해서 앞으로 프로 생활을 이어가면서 이런 일이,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